안녕하세요, 톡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큐센 아리스 Q120 제품인데요. 오테뮤 스위치를 쓴 기계식 키보드 제품이고요. 최근에 체리 유사축 키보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제품들은 보급형 키보드 제품들이 많아요. 큐센 아리스 Q120도 그런 제품이고요. 한번 제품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품 포장은 검은색에 이렇게 제품 본체 사진이 있는 포장을 가지고 있고요. 뒤쪽에는 아리스에 대한 제품 설명들이 그림과 함께 써져 있습니다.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서 열면 되고요. 안에 보시면은 제품 사용 보증서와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로폼 비닐에 쌓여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또 이 홀더, 키보드 홀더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뺄 수 있는 큐센 아리스 Q120 제품은 블랙과 화이트 색상이 있는데요. 제 제품은 화이트 색상의 제품이고요. 화이트 키캡을 가지고 있고요. 손목 받침대 부분에는 하늘색으로 포인트를 준 것이 특징입니다. 또 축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보급형 기계식 키보드에 들어간 체리 유사축인 오테뮤 축을 쓰고 있고요. 체리 축보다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싼 보급형 제품이기 때문에 이 가격에 사도 괜찮다는 느낌이 들어요. 또 function key도 있는데요. function key를 이용하면 큐센 아리스 Q120의 다양한 기본 세팅 모드와 LED effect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또 큐센 아리스 Q120의 아랫면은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구멍 부분은 혹시 액체를 키보드에 쏟으면 배출할 수 있도록 만든 배출 구멍으로 키보드로 인한 고장을 조금이라도 덜 날 수 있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아리스의 키보드 다리를 보면은 이렇게 두꺼운 키보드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높낮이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이외에도 이렇게 선 부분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패브릭 소재의 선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단선을 좀 강하게 잡아주는 특징이 있어요. 패브릭 선이. 그리고 여기에는 금 도금으로 이렇게, 금은 아니지만은 금 도금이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제품을 좀 완성도 높게 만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품을 한번 바로 연결을 해봤어요. 제품을 연결하면 이렇게 색이 뜨고요. 색은 FN키랑 이 지금 누르고 있는 키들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고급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히오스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게임을 간만에 하느라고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큐센 아리스 Q120을 이용하면서 빠른 command 입력과 함께 적절한 스킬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큐센 아리스 Q120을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입문 및 보급형 기계식 키보드로 좋은 키보드이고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한 LED effect 및 멀티미디어 키 같은 편의 기능으로 갖출 건 다 갖춘 기계식 키보드였습니다. 이상으로 큐센 아리스 Q120의 영상 리뷰를 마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